한 대학교 캠퍼스 안의 한적한 밤. 고요한 가운데 한 여자의 기도 소리가 들립니다. 우리는 기도 소리가 들리는 곳으로 따라가 보았습니다. 따라가 보니 역시나 한 여성이 열심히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과연 이 여성은 무엇을 위해 기도하는 것일까요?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에 우리 그곳이 알고싶다 제작진은 이 여성을 취재해보기 위해 이 여성이 기도가 끝난 후에 인터뷰를 하기로 결정합니다. 드디어 기도가 끝나고 제작진은 살며시 이 여성에게 말을 건네보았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지금 뭐 하고 있었던 거예요?
아, 지금 기도하고 있었어요.
기도요?
네.
어, 혹시 무슨 일 있어요?
아, 이번 어, 제가 한국 기도학생 아이비에프라는 곳에 있는데 이번 칠월 달에 여름 수련회를 가게 되거든요. 그래서 여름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어요.
아, 여름 수련회요?
네.
어, 여름 수련회가 뭐죠? 그 왜 그것 때문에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?
아, 제가 지금 스쿨버스가 늦어서 지금 빨리 가봐야 할 것 같아요. 네.
아, 더 얘기, 아, 네, 안녕히 가세요.
죄송해요. 나 내일 뵐게요. 네, 수고하세요.
여름수련회. 대체 그것은 무엇일까요? 도대체 왜 그녀는 그렇게 열심히 기도를 하고 있었던 것일까요? 우리 제작진은 노력 끝에 그녀가 여름 수련회를 위해 매일 열심히 기도한다는 것과 또한 아이브이에프라는 단체에 속해 있다는 정보도 얻게 되었습니다. 우리는 노력 끝에 한 아이브이에프의 관계자와 전화 연결을 시도해보았습니다.
안녕하세요. 그곳이 알고싶다 제작팀인데 여쭈어볼 게 있어서 전화드렸었거든요. 혹시 통화 가능하신가요?
아, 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어, 여름방학 때 여름 수련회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은데 여름 수련회가 무엇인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?
여름 수련회는 대구지방 알베퍼들이 모여서 오박 육일 동안 말씀을 듣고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입니다.
네.
학기 때 경험하지 못했던 일주일 동안의 그 하나님과의 진득한 만남이 있는 곳이죠. 다른 캠퍼스 알베퍼들과 함께하는 소그룹. 어, 이번 수련회 주제는 아, 이런 것까지 안 가르쳐 드리려고 했는데 농담 반 진담 반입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는 앞서 전화 연결을 통해 여름 수련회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제작진은 또 한 가지 의문점이 생겼습니다. 농담 반 진담 반. 왜 이것이 여름 수련회의 주제가 되었을까요? 이 의문점을 풀기 위해 제작진은 더 많은 관계자들에게 찾아가 봅니다. 그 현장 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.
여, 여, 여름 수련회 농, 농, 농담 반 진담 반. 여, 여, 여름 수련회 농, 농, 농담 반 진담 반. 다 같이 떠나보자 여름휴. 우리 한번 면회가보자. 하나님 기다리고 계신다. 다 같이 떠나보자 여름휴. 여, 여, 여름 수련회 농, 농, 농담 반 진담 반. 여, 여, 여름 수련회 농, 농, 농담 반 진담 반. 하루 종일 함께하는 소그룹, 하루 왼종일 만나는 하나님, 원수와 많이 하는 여름휴, 이제 곧 하나가 돼 ivf.
지금 뭐 하시고 계시는 거죠? 어떤 의미죠? 농담반 진담반이 뭐?
왜 그들은 여름 수련회의 주제에 대해서 비밀로 하는 것일까요? 농담 반 진담 반을 파헤치는 과정이 쉽지만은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 제작진은 칠월 일일부터 육일까지 진행되는 여름 수련회에 참여하기로 결정합니다. 여름 수련회, 그곳은 과연 어떤 곳일까요? 농담 반 진담 반은 과연 무엇일까요? 이상 그곳이 알고 싶다의 배석주였습니다.